이번 시간에는 로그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너희들이 앞에 지수에서 이의 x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너희들이 알고 있단 말이야. 얘가 만약에 이가 된다. 얘는 사실 이의 일 제곱이죠. 그럼 그때의 x는 누구니? 그때 x는 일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이의 x제곱이 사가 나오면 얘는 이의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x값이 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그쵸? 이의 x제곱이 팔이다. 그러면 팔은 이의 세제곱이니까 우리가 x를 삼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의 x제곱이 오다 라고 하는 순간 이 x를 표현할 길이 막막하죠. 그쵸? 이때 이 x를 우리가 로그 이의 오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자면 뭔가 a의 x제곱이 n이다 라고 했을 때 얘하고 완전히 똑같은 말이 뭐냐면 이 x는 로그 a의 n이다 라는 말하고 똑같은 겁니다. 자, 보세요. 이 a를 우리는 밑이라고 합니다. 이 지수에서. 근데 로그에서도 마찬가지 이 a를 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지수에서는 이 밑 위에 있는 것을 지수라고 얘기를 하죠. 지수. 하지만 로그에서는 이 a 위에 있는 얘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지수가 아니라 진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연습을 좀 해보시면 삼의 x제곱이 오다. 얘랑 똑같이 쓰고 싶어. 그러면 자, 로그 밑은 그대로 밑이야. 삼입니다. 밑은 똑같아. 그런데 이 x가 원래는 지수였잖아. 반대로 요 반대편에 있는 이 오가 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얘가 x야. 마치 x하고 오가 자리가 바뀌는 것처럼 되는 거죠. 그쵸? 연습을 좀 해보겠습니다. 보기 일 번을 보시면 자, 얘를 로그의 형태로 좀 바꿔볼 거야. 그러면 밑은 그대로 밑입니다. 로그 사 똑같이 쓰는 거야. 그 다음에 반대로 십육이 위로 올라오는 겁니다. 십육이 올라오시고 여기에 이가 가는 거야. 얘하고 얘가 위치가 바뀌는 것처럼. 두 번째도 마찬가지. 로그 밑은 그대로 밑이야. 그런데 누가 올라와야 돼? 일이 올라와야 되죠. 이 값이 영이 되는 겁니다. 삼 번도 마찬가지. 밑은 그대로 밑입니다. 로그 삼. 그 다음 누가 올라와? 이십칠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시겠죠? 거꾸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됩니다. 얘를 다시 지수로 바꿔보자. 그럼 밑은 그대로 밑이고 얘가 위로 올라온단 말이야. 사의 제곱이 바로 십육이다. 그 다음에 오의 밑은 그대로 밑, 얘가 올라오죠. 오의 영승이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삼의 밑은 그대로 밑, 얘가 올라오는 거야. 마이너스 삼 제곱, 요놈이 이십칠분의 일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단 말이지. 아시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 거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얘를 지수의 형태로 바꿀 거야. 밑은 그대로 밑이고 누가 올라와야 돼? 삼이 올라와야 되죠? 이 값이 팔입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 밑은 그대로 밑인데 누가 올라와야 돼? 요 사가 올라와야 됩니다. 그것이 사다. 그 다음 밑은 그대로 밑이고 누가 올라옵니까? 마이너스 삼이 올라와야 되죠? 얘가 팔이라고. 이 양쪽 방향으로 자유자재로 바꿀 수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삼 번 한번 봅시다. 로그 이의 십육이라는 숫자가 어떤 숫자인지 알고 싶어. 그래서 아직 로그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잖아. 우리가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는 거야. 이 값을 x라고 한번 해볼게. 근데 너희들이 지수는 좀 익숙하니까 얘를 지수로 바꿔보겠습니다. 밑은 그대로 밑이고 x가 올라와야 되죠? 이 값이 십육입니다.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잖아. 아, 그래서 이 x가 사가 돼야 되는구나. x는 사구나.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이 사구나 라는 얘기죠. 그 다음 이 번도 마찬가지. 이 값을 x라고 한번 놔볼게. 그러면 밑은 그대로 밑이요. 그 다음 누가 올라옵니까? x가 올라오고 얘는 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삼분의 일이라는 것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그러니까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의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될 거고, 이 구라는 것은 삼의 제곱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x가 이가 돼야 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이구나 라는 거 알아. 어, 내가 원하는 값이 마이너스 이입니다. 삼 번도 한번 볼까? 얘를 또 똑같이 x라고 한번 놔볼게. 그러면 밑은 그대로 밑 x가 올라오죠? 얘가 육십사분의 일입니다. 자, 육십사라는 것은 사의 세제곱, 요놈분의 일이야. 그럼 얘는 사의 마이너스 삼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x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지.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로그를 쓸 거야. 로그 a의 n이다, 밑이고 진수다 이렇게 표현을 할 텐데 이 밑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이 진수도 조건이 필요해. 왜 조건이 필요하냐면 어, 그 조건이 없으면 이 로그가 정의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막 그렇습니다. 이 값 자체가 정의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그래. 그래서 먼저 밑 조건부터 보시면 이 밑 조건은 이 a라는 것은 일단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리고 이 밑은 절대로 일이 되면 안 돼.
왜 그럴까? 예를 들어서 음수를 하나 잡아보겠습니다. 로그 마이너스 삼에 삼이라는 숫자가 존재할까? 이 숫자가 존재하려면 내가 얘를 x라고 했을 때 이 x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지. 얘를 지수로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밑은 그대로 밑이고 요놈의 x제곱 얘가 올라오고 이 값이 삼이 돼야 되는데, 자, 이 x를 우리가 결정할 수가 없죠. 이럴 때는 이 x값이 존재하지 않는단 말이야. 이해가십니까? 만약에 얘가 삼이 아니라 구라고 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 x제곱이 구다. 어, 그러면 이 x라는 것은 이가 되면 만족하죠. 그럼 그때 x는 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얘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고 막 그렇단 말이야. 그러면 안 되죠. 무조건 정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밑이 영보다 큰 쪽에서 생각하자 이런 얘기입니다. 영보다 작을 때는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막 그러니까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쵸? 그 다음 a가 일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로그 밑을 그냥 일로 한번 만들어 볼게. 그리고 로그 일에 삼 같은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놈의, 요놈의 값을 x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얘하고 똑같은 말이 뭐야? 밑은 그대로 밑이고 x가 올라오죠? 얘가 삼입니다. 자, x가 뭐가 되든 삼이 나올 수가 없죠. 일을 아무리 거듭제곱 해봐야 삼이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런 x값이 존재할 수 없단 말이야. 아시겠죠? 그래서 밑 조건은 자, a는 항상 영보다 커야 되고 절대로 일이 되면 안 된다. 이게 밑 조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진수 조건은 이 n이 영보다 항상 커야 됩니다. 얘는 일이 돼도 돼. 하지만 영보다는 항상 커야 된다고. 내가 음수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그 삼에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한번 잡아볼게. 이 값을 x라고 놓으면 이 x값이 과연 존재할까? 지수로 다시 바꿔보면 똑같은 말이 밑은 그대로 밑이고 x가 올라오죠. 얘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여기 x에 누가 들어오든 이쪽은 양수인데 음수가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그쵸? 정의가 안 됩니다. 얘가 일인 건 상관이 없어. 얘가 일일 때 한번 볼까? 그러면 삼의 x제곱이 일이어야 되죠. 자, 어떤 수에 몇 승이 일이 나온다 그랬죠? x가 영이면 된단 말이야. 삼의 영승이 일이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밑조건, 진수조건 확실히 기억을 하세요. 보기 사 번을 보겠습니다. 얘가 존재해야 돼? 그러면 이 밑을 한번 볼게요. 이 밑이라는 것은 일단 영보다 커야 되고 얘는 누가 되면 안 된다고? 일이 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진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 얘는 영보다 크기만 하면 돼. 이 세 개를 모두 만족해야 이 로그 값이 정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x는 이보다 커야 되고 x는 삼이 되면 안 되죠. 자, 그리고 x는 삼보다 커야 됩니다. 자, 모두 만족하는 것은 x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만약 이게 헷갈리시면 자, 이, 삼. 자, 이보다 큰데 삼이 되면 안 되니까 삼을 건너뛰어야 돼. 이렇게. 이게 밑조건이죠. 그 다음에 진수 조건은 삼보다 커야 됩니다. 자, 모두 만족하는 범위 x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요놈이 정답입니다. 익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 로그의 값이 정의되기 위한 x값의 범위를 구하래. 먼저 밑조건부터 봅시다. 밑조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절대로 일이 되면 안 돼. 그러니까 x가 일보다 커야 되고 x는 일을 넘겨주시면 이가 되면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진수 조건 볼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가 영보다 어때야 된다고? 커야 된다고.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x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오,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인수분해가 되죠. 작다니까 사이값입니다. x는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의 범위가 나옵니다. 그러면 둘이 모두 만족하는 범위를 찾아주기 위해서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 자, 여기 일이 있을 거고 이가 있을 건데, 자, 먼저 밑조건을 만족하는 것은 일보다 큰데 누가 되면 안 돼? 이가 되면 안 되니까 이를 건너뛰고 커질 겁니다. 이렇게. 이게 밑조건이고, 진수 조건은 마이너스 일, 뭐 이쪽에 마이너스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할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오까지입니다. 자, 그럼 모두 만족하는 범위가 여기하고 여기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어, x는 일하고 이 사이. 자, 그리고 이에서부터 어디까지? 오까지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네. 할 수 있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겠지. 먼저 밑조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일단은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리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누가 되면 안 돼? 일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자, 그리고 진수 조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됩니다. 먼저 밑조건부터 보겠습니다. 어떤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커야 돼. 어떤 실수의 제곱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죠. 그러니까 얘는 같지 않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x가 이가 아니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가 아니면 자, 얘가 영이 아니잖아. 그럼 제곱했을 때 반드시 영보다 크겠죠. 또는 크다니까 얘는 중근이잖아. 요거, 자, 요거보다 작은 쪽, 요거보다 큰 쪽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가 아니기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제곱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일이 아니어야 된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이는 누가 아니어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니어야 되겠죠. 자, 그럼 x는 이를 넘겨주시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아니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x는 이 빼기 일, 일이 아니어야 되고, 또는 그리고 또 누구도 이 플러스 일, 삼도 아니어야 되는 거죠. 자, 이도 아니고 일도 아니고 삼도 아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진수 조건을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를 곱하시면 x제곱 빼기 x 빼기 십이, 얘는 영보다 작다. 인수분해가 마이너스 이쪽이죠. 그래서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 어디까지? 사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모두 만족하는 거 한번 찾아볼게. 자, 일단은 이 범위인데 그 범위 안에 일도 안 되고 이도 안 되고 삼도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에서 쭉 가는데 가다가 누구를 건너뛰어야 돼? 일 안 돼. 건너뛰시고 이 안 돼. 건너뛰시고 삼 안 돼. 건너뛰시고 해서 어디까지? 사까지. 자, 이렇게 나옵니다. 표현을 할 때는 뭐 마이너스 삼에서 일까지 또는 일에서 이까지, 이에서 삼까지, 삼에서 사까지. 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죠?